礼儀知らずは許されないです。
殴った。俺を誰だと思っている。
精神力が削られる。あざといよこの主人公。
여성향 게임을 하고 있는 남자.
お前は他の女とは違うな。
취향은 아니고 여동생이 클리어를 부탁해서였죠. 주인공을 방해하는 전형적인 악덕 영애도 있는 반면 로봇까지 나오는 잡탕 게임인데 헬 난이도의 게임. 그는 과금을 선택합니다.
殿下をたぶらかす悪女め。
うるせえ令嬢。
彼女を守りたい。
うっせカス。
3일 밤낮으로 밥도 안 먹고 플레이한 남자는 여동생이 원하는 대로 전 루트 엔딩을 보게 되지만
終わった。コンビニ。ダメなやつ。
안타깝게도 그는 실족사하고 맙니다. この番組は애니모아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このバカ息子が。
これだから田舎育ちは嫌いなのよ。
시골 남작가 첩의 자식인 리온. 네, 이 소년이 바로 전생자입니다. 그리고 이 세계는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여성 상위 사회인 게임 속 세계. 시간은 흘러 어느덧 10년 후 게임 속 전생이긴 하지만 완전 엑스트라 캐릭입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 게임 내용을 그간 기록해 놓았고 나름대로 단련도 계속해왔지만
見合いってどういうことです。
何が不満なのですか？
何がって。
그것은 그냥 매매혼이었습니다.
完全に遺族年金狙いだろ。俺は学園に通うはずです。
入学にはいろいろとお金がかかるのです。
リオン、うちに金がないのは事実だ。
結婚させてあげるだけでもありがたいと思いなさい。身の程を知りなさい。
여러 의미로 생사의 기로에 놓인 리온은 자신의 캐시템이 떠올랐습니다.
金がありゃいいんだな。
はあ？
그는 클리어 직전 캐시템을 놔뒀던 장소로 갑니다.
位置的にはこの辺りのはずだけど。
本当にバカね。勝手に冒険に出て勝手に死ぬなんて。
リオンが死んだと決まったわけでは。
3ヶ月も音沙汰なしでしょ。
그때 거대한 굉음에 모두 나와보는데
そんな、まさか。
그는 셀 수 없을 정도의 금은 보화와 캐시 함선의 AI까지 회수해서 돌아왔습니다. 돌아오던 중 무인도 하나를 개척해 독립했고 미개발 던전 발굴의 공으로 남작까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원에도 입학하게 되죠. 게임 속 캐릭터들도 직접 보게 되었는데 공략 대상이었던 왕자 일행 5명과 주인공 방해 역할의 악덕 영애인 안젤리카, 그리고 게임의 주인공인 올리비아.
俺を誰だと思っている。
誰であろうと。
어? 주인공은 이 사람이었는데 이상하네요. 뭐 좀 이상하긴 하지만 일단 넘어가고 구호활동을 위해 다과회를 준비합니다. 아, 참고로 학원 운영 목적은 결혼 주선입니다.
ちゃんと女性は来るのですか？来るよ。ようこそお越しく。え？
ちはブラッド様のお茶会に行くんだけど、それまで少し時間あったから。ねえねえ、私にも。
한 20분쯤 지났을까요?
そこそこいい暇つぶしになったよ。じゃねー。
아니, 킬링타임용이라니. 그럼 돈이라도 내고 가던가. 그때 밖에서 왕따 당하는 여학생을 보게 되는데 그녀는 다름 아닌 게임의 원래 주인공 올리비아였죠.
本当はゲームのシナリオに関わりたくないんだけど。そこの彼女、お茶してかない？
おいしい。
ものすごくいい子じゃないか。
이렇게 해서 두 사람은 친해지게 됩니다. 이후 함께 탐색 수업을 하게 되는데
いい加減にしろ。お前と殿下では身分が違う。
アンジェリカ、よせ。
여기서도 왕자 일행과 악덕 영애는 시비가 붙습니다. 그리고 어김없이 보이는 여주 행세의 소녀.
やめろ。
あまり殿下を困らせないでいただきたい。
イライラするぜ。
설정상 악역이지만 오히려 가련해 보이는 그녀. 뭐 어쨌든 남일이고 둘은 던전 탐색 중인데 곧 잡몸을 만나게 됩니다. 리온이 손쉽게 정리하지만 경험치 냄새 맡고 왕자 일행도 나타납니다.
マリエ、怖くないか？
はい、大丈夫です。
早く援護！
落ち着いてください。
왕자는 달려드는 거대 개미를 두 동강 냅니다.
殿下、怪我を。
그녀는 주인공만 할 수 있는 회복 마법까지 쓰는데
マリエ、大丈夫か、マリエ。
あ、はい。
왕자는 안젤리카를 무시하고 가버리는데요.
いいの見ました？なんか哀れです。本当に婚約者なのかし。
이후 안젤리카를 따로 부른 왕자.
マリエに近づくな。俺たちにもだ。お前との婚約は外でのことだ。
악역이 왜 더 불쌍해 보이는 걸까요?
私は殿下のために育てられてきた。殿下のためだけに生きてきた。なのになぜなぜなのだ。
그리고 곧 파티가 열립니다. 변변찮은 시골 귀족인 리온과 친구들은
地方の男爵家？鏡見て出直してきなさいよ。
오늘도 구혼에 성공하지 못합니다. 한편 여기서도 왕자와 안젤리카가 실랑이 중인데
マリエを一番愛しているのはこの俺だ。
これって婚約破棄？
公爵令嬢は終わりね。
惨めすぎる。
이런 상황에 그녀가 선택한 것은
拾え、殿下をたぶらかした悪女め。
マリエ、ヒロエ、お前の代理人は俺が務めよう。
하지만 그녀의 측근들은 모두 외면합니다. 왕자에게 밉보일 용기는 없어서겠죠.
ここまで人徳がないと同情したくなるぜ。
実家に泣きついて終わりよ。
アンジェリカ、覚悟はできているな。
たとえ代理人がいなくとも。
엑스트라 캐릭이라서 스토리에 끼지 않으려던 그였는데
お前何を。俺あいつら嫌いなんだよね。俺が代理人に立候補します。
知らない。
どっかの田舎貴族でしょ。
アンジェリカさん、俺を代理人に指名しないと。
조용히 살려던 그의 계획이 어그러지기 시작합니다.
何なのよあのモブは。私の計画を狂わせるのよ。
결국 시작된 왕자 일행과 리온의 결투. 5대1의 불공평해 보이는 경기가 시작되려는데
バルトファルト、鎧がどこにもないじゃないか。
アロガンツ来ます。
何あれ。
리온의 기체를 보고 자지러지는 학생들. 그의 기체는 너무 육중했기 때문이었죠. 요즘은 날렵한 고기동형이 대세거든요.
でもなんだか可愛いですよ。
それはお前の感覚がおかしいのだ。何を考えている、バルトファルト。
アロガンツ起動します。よし。
게다가 그가 꺼낸 무기는 다름 아닌 야삽이었습니다. 비웃든가 말든가 바로 경기가 시작되는데 야삽으로 뚝배기.
あれ、審判気絶したみたいだぞ。
<laughs> バルトファルトは本当にひどい男だ。
リオンさんはひどくないです。
보라돌이 다음으로 뽀가 나오는데 보라돌이보다는 좀 더 근성이 있군요. 다음 도전자는 파랑이가 나옵니다. 멋지게 배기를 시도하지만
お見事でした。
친구들의 패배에 뚜비는 위기감을 느끼는데 잠시 광고 타임이 진행되는 동안 학생의 사주에 뒷공작을 벌입니다. 몰래 기체에 폭탄을 설치하는 것. 그래봤자 야삽 뚝배기 샷이 출동한다면 버틸 재간이 되지 못합니다. 제일 울상인 건 이 사람인가 본데요.
そういえばこいつらゲームでも弱っちくてバトルにいつも負けるから兄貴にクリアしろって押し付けたんだったわ。ぶりっ子で頭お花畑の主人公を真似るとかマジできつい。
行ってくる。
ユリウス様の勝利を願っています。
이제 왕자 한 명만이 남았네요. 여주 행세녀를 몰아내고 게임을 돌려놓으려는 리온은 현실적인 대화를 시도해보는데
殿下、レッドグレイブ家を敵に回せばあなたの立場も揺らぐ。王位継承権も剥奪されるでしょう。それでも本当にあの女を選びますか？
マリエがいてくれればそれでいい。
여자에게 단단히 빠져있음을 느낀 리온.
手加減って難しいよね。インパクト。
리온은 결투를 끝내버립니다. 이유 불문하고 왕자에게 굴욕을 주게 된 리온은 후환이 두려워 안젤리카 공작가에 청탁을 합니다.
家族に責任が及ばないようにしていただきたいのです。
娘の代理人を引き受けてくれたこともある。
本当の目的は何だ？
あのまま女に騙される殿下を放っておけませんでした。
それが本心なら立派なものだ。
잘 먹힌 건지 다행히도 부탁을 들어줍니다.
娘は今回のことですっかり参っている。手頃な田舎で休養させてやりたい。
이것은 리온의 거대한 캐시템.
笑える話だ。私のわがままでリオンが学園を追われるだけだ。
お二人に声をかけないのですか？
口出ししても何も解決しないから関わりたくない。
すがすがしいほどのダメ人間ですね。
あのバカ、王子に喧嘩を売ったかと思えば、今度は公爵令嬢を連れてくるとか。
お前の無能な息子のせいで。
공작 영애의 휴양지가 바로 여기였나 본데요.
お帰りなさいませ、お嬢様。
一体どこの小娘かしら。
レッドグレイブ家だが、ご子息のリオン殿には常日頃から世話になっている。
ごゆっくりおくつろぎください。私はこれでおいとまさせていただきます。かっこいい、アンジェリカさん最高。
いろいろと苦労してるのだな。殿下は胸の大きい女性が苦手だったのだろうか。すべすべだな、オリビア。
アンジェリカさんこそ。
何この幸せ空間。
리뷰의 분량 관계상 많이 생략되었지만 감정선이 나름 흥미진진해서 12화까지 순삭입니다. 한편 경솔한 행동에 왕자는 폐위되었고 추종자들도 각자의 가문에서 호적이 파이게 됩니다.
ただのボンボンの無職って何よ。ふざけんなこら。贅沢な料理、憧れの宮廷暮らし、どうしてこうなるのよ。
백수가 된 왕자 일행과 마리에는 생활비를 위해 던전을 돌게 되죠. 그녀는 즐거워 보이는군요. 반면 리오는 오히려 승진까지 하게 됩니다.
今日も一人なのか？
ええ、今日も一人です。
暇なら付き合え。ほら行くぞ。
可愛くて優しい二人がそばにいるのに、俺には手が出せないなんて。本当に乙女ゲー世界はモブに厳しい。
시간은 또 훌쩍 지나 수학여행을 와서
神様、どうか結婚相手を。
俺を甘やかしてくれる大人で色っぽい女性がタイプです。
神聖な場所で何を言っているんだ、このアホが。
셋은 수학여행의 즐거운 추억을 만들고 왕도로 돌아가는 날.
そろそろね。
あのマークは
ファンオース公国の紋章です。
ゲーム終盤に出てくる敵なのだが、なぜだ。
本隊とパルトナーを出撃させます。
ホルファート王国に宣戦布告する。宣戦布告？私たちを人質にするつもりか。
비무장선이라 결국 저편을 허락해버립니다. 적은 학생 모두 포로로 잡아가겠다는데 공장 영애인 안젤리카가 홀로 나섭니다.
人質は私一人で十分だろう。他の者は見逃せ。
おい待て。
막으려던 리오는 같은 편에 제지당하고 그들에 의해 감금까지 당해버립니다. 그때 파랑이가 그를 찾아옵니다.
この船には鎧が6機ある。船が脱出できる時間を稼ぎたい。力を貸してくれ。
そもそもアンジェを見捨てた奴らだぞ。みんな沈めよ。
私たちを助けてくれ。
俺は何もしない奴を助けるほどお人よしじゃない。やるなら全員でだ。
그래서 파랑이가 애들을 설득 중인데
引っ込め廃着野郎。
ガタガタうるさいんだよ、カスどもが。殺されるより戦って死ね。
백작영애가 듣다가 빡쳤나 본데요.
なんて無礼なの、この成り上がり風情が。
だが冒険者として成功した本物の貴族だ。
お黙りなさい。
アンジェがその身を差し出した時ホッとしてたよな。
선조들의 모험가 정신이 어디 갔냐며 선조들이 이루어 놓은 공적에 빌붙어 안주하는 인생이 창피하지 않냐며 일갈하자 존심 센 귀족 자제들이 도발에 넘어갑니다.
バルトファルト男爵、あなたすごくいいわ。そのふてぶてしい態度。
백작영애는 다른 쪽으로 그에게 반한 듯. 이후 리온은 단기로 출격 준비를 합니다.
見たか、俺とルクシオンの力を。
캐시템의 힘이 아니었으면 잡캐였을 리온. 약간 경박스럽긴 해도 의리 있는 친구입니다. 파랑이와 소수의 기체들이 능동 방어에 나서고 도발에 넘어간 학생들도 근접 방어에 나섭니다. 리온 역시 응전 중.
リオン。愚かね。抵抗すればそれだけ辛くなるというのに。王国の貴族は冒険者の末裔だ。先陣を切るのは王国でも指折りの騎士リオン・フォー・バルトファルトだ。おどきなさい。ローズハリケーン。私が吹き飛ばして差し上げますわ。いい匂い、バラの香り。
그때 공국의 함대가 포격을 시작하는데
ダメ。
각성한 올리비아가 방어벽을 발동시키고 몬스터를 향해 다중 공격까지 시전하자
すごい、あんな子いた。行ってください、リオンさん。
これが聖女ですか。簡単に値します。
聖女のキーアイテムがないのにこれほどの力を。
뒤가 안심되자 리온도 적 기함으로 돌격합니다.
リオン！
こんなヒゲ。
今度はこっちが人質にしてやる。
그렇게 지휘부를 점령하고 왕녀까지 얻습니다.
王国の王女殿下はここだぞ。どかねえとどうなるか分かってんだろうね。
まったく、お前というやつは。本当にありがとう、リオン。
셋은 무사히 본선에 도착했지만 자국의 왕녀를 무시하고 총공격을 하려는 적.
遅くなりましたが、ようやく到着しました。
늦지 않게 리온의 전함이 도착합니다.
なんだあの船。
敵なの？パルトナー。
前方2隻に照準。
리온은 에로간치를 타고 다시 출격합니다. 그리고 전함은 학생들의 인명구조를 시작하죠.
みんなよく戦いました。急ぎなさい。
パルトナーに全員を乗せたら離脱しろ。
그에 대항해 공국은 비밀병기를 출격시키는데 오래전 전쟁에서 왕국의 전함 수십 척을 홀로 격침시켰다던 공국의 기사.
くっそ。アロガンツの装甲を貫くとか聞いてないぞ。
撤退を進言します。
却下だ。
理解できませんね。
리온은 새로운 적에게 고전을 면치 못하는데 갑자기 콕핏을 열고 나와버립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던 것이었나 봅니다. 자신 있던 비밀병기까지 무너지자 공국은 자폭하려는 듯 모든 몬스터를 소환하는데
ルクシオン、やれるな。
뭘 어떻게 했는지 AI는 청소를 시작하죠.
じいさん、いい加減引退しなよ。今までご苦労さん。
마지막까지 사이다스런 경박함을 보여준 리온은 전리품을 달고 왕도로 귀환합니다.
バルトファルト男爵様、どうか良きお取り計らいを。
動かない飛行船は解体して根こそぎ持っていくわ。
人情のかけらもありませんね。
だろ？
やはり公国と王国の間で正式に交渉を。
なんで勝った俺が譲歩するの？いいよな。
이게 전부 캐시템이 가져다준 힘과 권력. 혹시 모르니 이제부터라도 과금 좀 해놔야 할까요?
リオン君とはどうだ？
どうだと。
下手な相手と結婚されたら困ると思ってね。
공작도 슬슬 리온이 탐나기 시작하나 봅니다. 리온은 곧 자작위까지 수여받게 되죠.
何よ、モブのくせに調子に乗っちゃって。
이분이 아직 남아있었군요.
モブでも二人のそばにいたい。たとえどれだけこの乙女ゲームの世界が厳しくても。
リオンさん、早く。いつまで待たせる気だ。
잡캐라도 과금러라면 세계를 비빌 수 있다 라는 교훈을 주는 애니였습니다. 안녕.